오늘의 특집 흰수염 해적단. 아, 얘들아, 근데 봐봐. 요 상자가 지금 선물 상자 모양이 됐잖아.
그치요?
이 뜻은 바로 오늘이 촬영 당일이 크리스마스라는 거죠.
오호.
와, 메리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아,
<laughs> 집에서 게임한다.
그리고 <laughs> 우리 중에 나간 사람은 유일하게 랜드.
<laughs>
<laughs> 연비야, 웃는 거야 우는 거야? <laughs> 야, 그래도 좋은 일은 오늘 흰수염 해적단이라는 거야. 강력하지. 좋아.
오호.
호호호호.
게다가 5명이기 때문에 나부터 뽑아볼까? 어이야, 뭘 뽑나요? 이거? 메라메라!
오.
오, 우,
오, 좋아요. 이글이글. 나이스. 죽은 사람이, 아, 어차피 흰수염도 죽었지?
어.
<laughs> 그 다음 뽀글이.
<laughs>
자, 가운데 핫.
마르코. 오케이, 좋아요.
어우, 모로코.
<laughs> 잉여 뽑자 이번에.
어,
어?
뭐야, 종이가 나왔는데?
윈도우 비스타.
윈도우 비스타라. 아, 화검의 비스타. <laughs> 야, 근데 화검 비스타 나 누군지 몰라 사실. 어?
그, 칼 두 자루 쓰는 애.
아, 그래? 그림 한번 찾아봐야겠다. 다음 투디.
네 차례구만.
잘생겼어?
간다! 어머!
뭐야?
오!
아니!
오.
그거 아십니까?
센초!
예.
뭐?
흰수염은 사실은 산타라는 전설이 있습니다.
<laughs> 아니, 그냥 그런 게 어딨어. <laughs> 나머지 연비 뽑아봐. 뭐 끄덕끄덕이야.
찹.
<laughs> 뭐야, 또 종이네?
아.
뭐라고 써있니?
다이아몬드 죠즈.
다이아몬드 죠즈? 야.
다이아몬드?
<laughs>
내가 다이아몬드인가?
그럼, 누나 팔면 되겠네.
<laughs> 그래야겠다. 야, 팔면 되겠다, 가서. 야, 어디 봐봐. 그러면은 기술이 추가됐다는 거 아니야? 아, 여기 군인 2명. <laughs> 기술 지급이네. 야, 이거 다이아몬드 조즈랑, 화검 비스타 있네. 그 다음에, 오, 야, 화검 비스타 이거 화검 봐봐, 이거.
오.
플러스 21 공격 피해.
어호.
오, 이거 뭐지?
닭 잡으면 되겠다.
호호. 닭 잡으면 된다니?
불닭.
야, 그러면 오늘 이장님 만나기로 했잖아. 그럼 그 전에 우리 럭키블럭을 다 까고 가자. 연비, 너 다이아몬드 죠즈 능력 먹었다고, 돈 많이 벌었다고 탈퇴하는 거 아니지? 해적단? 고민하지 마.
아니죠.
고민하지 마! 고민하지 말라고. 야, 얘 이거, 이 싹수가 이거. <laughs> 아니. 자, 여러분들 여기서 한번 캐보도록 합시다. Let's start.
오.
Go! 내가 먼저 캘 거야. 아, 당나귀 머리. 아니, 좋았어. 오늘 내 느낌 좋다. 뭐야.
오.
어허?
오.
크리스마스 선물 상자가? 아니, 설마. 오! 설마 잉여 또? <gasps> 야, 진짜 잉여는 클래스가 남다르다니까?
오!
뭔가 있어. Lucky sign nice. 오늘 나도 뭐 되나 보다. 그렇죠. 제발. 아니, 나와줘야죠. <laughs> 아니, 누구야?
아, 나왔다, 사실.
<laughs> 다 죽은 것 같은데 우리?
<laughs>
간다. 진저브레드 하우스. 아무것도 안 나올 줄 알았고요. <laughs> 오케이, 우물 나왔어. 좋아. 호.
오.
오.
아니, 왜 나는 왜 꽝우물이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야 나는? 아, 정말 속상하다. 좋은 방법을 생각해냈어. 럭키 플러스 80이 별로 안 좋으니까 럭키 플러스 60을 4개를 만드는 거지.
뭔데요?
오.
좋아. 머리 써, 머리 써. 좋아. 오늘은 진짜 각오하고 보석을 많이 캔다. 아니, 뭐야, 이 TNT 들고 다니는 애는. 아니, 엔더 진주. 엔더 진주 혹시 황금사과로 바뀌어지나 모르겠다. 아, 이거 별로 안 좋은데. 간다, 다음. 오케이, lucky bow.
오.
마지막 보석. 아, 생선회. <laughs> 나 오늘 크리스마스라 회 먹고 왔는데.
전 연어 초밥이요.
아, 맛있었겠다. 아, 근데 나도 초밥 많이 먹었어.
완전 맛있었죠?
<laughs> 하이야, 오케이. 아, 아니네. 제발, 제발. 오! 아니, 안돼, 얘들아! 잠깐만, 피해! 쯔! 쯔!
유압.
안 죽었니? 아, 캐버릴걸. 아, 그냥 이거 황금사과로 바꿀 수 있는데, redstone.
오, 나이스.
오!
오, 됐다.
아니, 야야, 동시에, 야, 지금 캐면 안 돼, 잉여야. 다이아몬드 날아간다. 어어어어.
응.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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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하! 저리가! 저리가, 이 자식들. 저리가, 이 자식들. 허, 저리가, 이 자식들. 어이야야. 야야, 저리 안 가.
오.
그렇지. 튕겨버려, 튕겨버려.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야, 이거 럭키 60에도 이렇게 안 나오면은 희망이 없. 어! 우물이다, 또.
이것은
야, 이거 진짜 대박. 리얼 대박! 아.
대박이다.
그런 거.
<laughs> 아니, 어떻게 이렇게 운이 안 좋을 수가 있지? 야, 이거 짜고 하는 거 아니냐는 사람도 엄청나게 많아. 어떻게 이렇게 운이 안 좋을 수가 있냐고. 아, 정말 나도 믿기지가 않는다. 럭키 60을 다시 4개를 만들어. 오늘은 진짜 내가 어떻게든 내가 해낸다. 뭐야 이거는! 야, 뭐 괴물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 있어.
아, 진격의 거인.
<laughs> 얘들아, 얘들아 피해.
아,
좋아, 간다. 럭키 60. 무슨 약이야 이거. 쌤 맞아라. 쌤 맞아라. 뽀글아,
음.
너 좀 야해. <laughs> 아, 이거 뭐야?
천사야, 천사. 아!
<laughs>
천사가 재앙을 불러왔어.
럭키 60 가자! 아니, 오, 뭐 순간 지나간 것 같은데? <laughs> 하! 아니, 고양이. 야, 뭐 고양이, 야, 나 무슨 동물농장이야, 오늘. 왜 이래? 동물농장 아저씨가 왔어. 자, 간다. 럭키 60.
동물농장 아저씨?
<laughs> 아니, 왔다! 야야, 어두워지면 안 돼, 지금 타이밍에.
오!
오케이, 에메랄드, 나이스, 에메랄드.
와, 이거 왜 이래?
오, 야, 나 왜 어두워진 거야, 얘들아? 뭐 왔니?
실명.
뭐 왔어, 얘들아? 뭐 괴물 왔니? 야, 하나도 안 보여, 이거. 뭐야, 이거?
나도 안 보여.
살려주세요! 하차! 오, 야, 우물 또 나왔어. 오늘 우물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야, 세 번째 우물은, 야, 이거 뭐야?
크리스마스라서?
그런가? 야, 진짜 크리스마스 선물이니? 아, 뭐야, 야. 내가 내 몸을 담고. 이건 안 되네. 간다, 코인! 아, 뭔데? 아, 저기요, 뭔데요? 아, 괴물 나온 거니?
어.
그래? 캘게.
오.
우후!
무슨 소리야, 또. 아, 정말 철 캐고 있는데.
우후!
이 6개만 캐야지. 6개만 캐서 나머지 그냥 럭키 100 만들어서 까야겠다. 여러분들 드디어 결전의 순간 2개가 남았습니다. 럭키 100 2개 한번 까보도록 하죠. Let's go! Start! 아니, 야, 내가 터져야 될 게 왜 저기서 터져?
돈 뺏겼다!
아, 진짜 그새, 고새를 못 찾고 고새 터트려요. 럭키 100이 터져야 되는데. 간다, 마지막 럭키 100. 하! 아, 여러분들 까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기운이 제게 전달돼서 가자! 그렇지! 그렇지! 왔어요, 여러분들. 역시 여러분들의 힘. 그렇지, 나이스. 몇 개야? 왜 11개밖에 안 나와? 이거 보통 20개 나오는 건데. 오메카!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야, 너 <laughs> 진짜 12개밖에 없나 이거?
나 어떻게 알아 내가.
뭐야? 원래 한 20개 나오던 것 같은데. 그치, 닭들아?
케빈 형이 몇 명이지?
<laughs> 야, 너 오늘 되게 야해.
어?
<laughs> 그래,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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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버려.
걔가 때린다. 아, 도망가.
청정구역, 어디 청정구역에서 저런 옷을 입고 말이야. 다음 화엔 꼭 갈아입히겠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야, 근데 이 검 뭐야? 좀 특수한 능력이 있어?
화검.
뭐야, 오, 뭐야? 한 번에 죽어? 야, 이거 아팠다. 대박 아팠다, 이거. 오. 야, 오늘은 그래도 풍족해. 완전 좋아.
우후!
뭐야, 또?
이거 봐요.
뭐야, 나 먹어도 되니? 아, 설마 너 그 능력으로 다이아몬드 조즈는 막 다이아몬드 나오는 거 아니겠지?
예.
헐.
와, 진짜, 와.
와, 리얼 호빵맨.
64개 넘게 나왔어요.
아, 64개 넘게 나왔다고?
네, 와. 진짜 대박.
와, 진짜 대박이다. 잠깐만, 어디 봐.
다이아몬드 조즈다.
어후.
진짜 다이아몬드 조즈네. <laughs> 아니, 야, 아, 모자 나왔는데, 당나귀 모자.
어후.
아, 잘못 클릭했어. 이게 뭡니까? 좋아요. 일단은 당나귀맨으로 변신. <laughs> 그 다음에 몇 개 남았어? 아! 야, 다이아몬드 잘못 사가지고 기술 복사를 조금밖에 못해요. 아, 이럴 수가.
난 많은데.
형 이거라도 받아.
아니, 날개?
하도 넘쳐서.
아니야, 나 날개는 오늘은, 아, 날개 입을까?
형 능력이 이거잖아.
뭐야? 아, 그러네. 좋아, 좋아. 좋아요. 저기, 연비야, 나 저기 다이아몬드 하나만 줄래?
아, 다이아몬드요?
아, 7개라서.
파!
오, 뭐야, 이거 몇, 오, 뭐야, 오, 야, 37, 야, 64개 왜 이래?
파! 파!
너 왜 그래?
아까 전에 잭팟 터졌습니다.
<gasps>
이래서 사람들이 복권 사나봐요.
야, 대박이다, 진짜. 어떻게 이렇게 많이 나오지? 아, 나랑 너무 클래스가 다르니까 짜증나는데?
<laughs>
<laughs> 야, 남은 건 다시 줄게. 나 뭐 필요가 없어, 이 정도까지는. 아, 얘들아, 근데 우리 전투 준비 다 되긴 했는데, 아, 야, 너무 못생겼다, 이거. <laughs> 말.
아,
야, 일단은 저기 이장님 만나러 가야 되니까 갑시다. Let's go! 이장님 집은 왼쪽 다리 건너 큰 집이야. <laughs> 아, 근데 혹시 무슨 일인지 알아?
큰 집이요?
유령에 관련한 거? 유령? 알았어. 야, 유령? 아, 유령? 여기 왼쪽이라 그랬지?
유령의 집이다.
유령의 집. 야, 유령의 집인가 혹시? 진짜? 집안에서 싸우나?
오호.
야, 여긴가 봐. 문 열려 있어.
우와.
운영자가 세팅해두고 문을 안 닫아둔 거지. <laughs> 여기 있네. 김이장. 뭐야 이거? 귀신 잡는 해병대 출신. 귀신이 무서워! 아니, 귀신이요? 아, 근데 귀신 잡는 해병대라면서 뭐야? <laughs> 우리 마을엔 동굴이 있지. 원래 내가 쓰던 곳이었는데 얼마 전부터 이상한 눈빛이 느껴져서 돌아봤더니 글쎄 커다란 눈알 귀신이. 안녕히 계세요. <laughs> 코인 640개.
가자.
후.
콜.
와우.
<laughs> 음? 역시 돈이면 다 한다는 쑥대밭 해적단이군. 장소는 이 탑 위에서 주변을 둘러보면 보일 거야. 풍차가 있는 집 왼쪽 동굴이다. 알겠어요. 아, 그리고 너희들 그 눈알 귀신의 정체를 알게 되면 특별히 해군과 손을 잡고 조사해주지 않겠어? 너희들이 활약하면 팔무회가 될 수도 있다고. 어잉? 팔무회?
무해.
야, 그럼 그런 거 관심 없긴 한데. 아, 여튼 잘 생각해보길 바래. 전투가 끝나면 돈을 받으러 오라고. 알았어. 올라가 봐야 되네. 갑시다.
오호.
야, 저기 풍차 보인다.
오.
오호, 아, 풍차 옆에 저 동굴인가 보구나. 저 동굴 맞나? 약간 둥그렇게 생기긴 했는데. 그럼 가볼까?
오케이.
Let's go! 난 날개가 있지롱.
아.
<laughs> 빨리 오라고. 오호호. 아, 야, 뭐야, 화살 맞췄어. 야, 누가 화살 맞췄어? <laughs>
<laughs>
야, 이거 무슨 뭐 계단식 영농이야? <laughs> 야, 이거 이쁘네. 풍차집도 이쁘고. 야, 일로 TP 타세요, 여러분들. 갑시다. 여러분들, 저희는 드디어. 아, 근데 나 얼굴 못생겨서 진짜 하기 싫다, 이거. <laughs> 아, 그래도 이게 이거밖에 안 나와가지고. 자, 일단 가자, Let's go!
Let's
Let's go.
유후!
go!
가봅시다.
휴.
오호, 야, 이거 뭐야? 무슨 뭐 이런 게 있어? 오, 야, 어두워, 어두워.
오.
야, 어두워. 오호. 오, 야, 안쪽에 엄청. <gasps> 오, 야, 뭐냐? 어!
어.
잠깐만. 오, 야, 무슨 spawner 있는데? 야, 이거 spawner 다 캐버려야 되나봐. 아, 잠깐, 곡괭이 장착해. 곡괭이 장착해.
곡괭이 장착.
뭐야, 이거? 오, 깜짝이야.
어, 끌려, 끌려, 끌린다,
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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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끌린다.
끌린다고? 어, 뭐야, 야, 야, 오, 야, 뭐 자석 같은 애야. 잠깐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다이아 펀치.
어.
야, 야, 이거, 캐기 너무 어려운데, 그러면은. 자, 빨리 캐, 빨리 캐, 빨리 캐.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 야, 뭐가 나와, 이렇게.
어, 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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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려.
오, 야, 뭐야, 이게 끌려. 아, 잠깐만, 나 날 수 있다.
끌려, 끌려.
나이스. 일단 날아서 간다. 그렇지.
오.
엔테.
어.
네.
잠깐만. 에너지다. 자자자자. 안 돼, 엔테. 오. 야, 엄청 끌리네, 얘네.
뭐 뭐야 이거?
엔테, 따사.
어.
좋아, 야.
안 돼.
아댕.
빨리 캐, 빨리 캐, 빨리 캐. 오.
다이아킥.
아, 나이스. 잉여 잘 캐고. 오케이, 뭐야. Nice, nice. 야, 어디 또 끌려. 아, 나, 야, 에너지, 에너지.
어.
어허. 나 어디로 튕겨나왔냐?
안 돼, 끌려, 안 돼, 끌려, 안 돼, 끌려.
황금사과 하나 먹어야겠다. 오, 깜짝이야. 야, 얘네 되게 특이하다. 공격 방식이. 야, 여기 뭐야, 이렇게 많아. 빨리, 빨리 캐, 빨리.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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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불닭킥.
아, 불다킹 나이스. 좋아. 빨리 빨리 캐주고. 그렇지. 야, 많다, 많아. 좋았어. 야, 이 다리에. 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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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엔테.
불닭킥.
엔테 빗나갔어. 엔테 위에. 그렇지. 나 위에 캘게. 나 날 수 있으니까. 야, 조종이 안 돼. 아이, 저리 안 가. 엔테. 나이스.
오, 다이아 펀치.
뭐야, 누가 또 끌어. 엔테. 오, 야, 엄청 끌어당기네, 얘네. 컨트롤 되게 어렵다, 이거. 와, 많아, 많아. 엔테. 그렇지. 다시 엔테 충전. 엔테, 그렇지. 히캔, 히캔. 오, 빨리 저리가. 야, 야, 복잡해. 엔테, 엔테.
어.
엔테, 엔테, 엔테. 야, 맞추기 되게 어려워. 막 흔들지 않냐, 나를? 또 나왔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빨리 충전되라, 엔테. 안 돼, 안 돼.
아.
황금사과, 황금사과 하나 먹어버리고.
불닭킥.
불닭킥이야, 나 좀 구해줘, 얘들아. 히캔.
날리기.
아, 히간.
오.
아, 엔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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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캐, 빨리 캐. 안 돼, 안 돼, 빨리. 오케이.
불닭킥.
나이스, 불닭킥.
날리기.
오, 오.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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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엔테.
날리기.
그렇지. 야, 여기도 있어. 무슨 다리 옆에도 붙어있어. 오케이, 나이스. 날아, 날아.
어.
와, 짱 많다. 야, 다 없애 가니 좀?
아, 네, 그럴 수도?
야, 밑에 3개나 있네. 좋아. 야, 저쪽에도 완전, 아우, 멀었다, 멀었어.
오.
어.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안 돼, 안 돼.
날리기, 날리기.
엔테. 오, 야, 야, 야. 오, 야, 무슨 엔테 잘못 쓰니까 여기까지 날라왔어. 부탁할게, 뽀글이. 여기 있다.
불닭킥.
나이스. 오, 야, 위에 짱 많어.
오, 여기 완전 많아요.
엔테, 야하. 엔테. 그렇지, 다 죽여버리고. 안돼, 안돼, 안돼. 안돼, 안돼. 아, 히캔. 아, 엔테, 나이스. 빨리 캐, 빨리 캐. 야, 이게 빨리 안 캐면 승부가 안 나. 오케이, 좋아요.
아.
어어어어, 끌어당긴다. 아, 나 이제 황금사과 없는데. 나이스. 야, 이럴 때 진짜 뽀글이가 큰 역할하네, 뽀글이가.
야호.
좋았어. 다이아 펀치. 그렇지. 야, 이거 빨리 깨버려.
점프.
다이아 펀치.
오오오. 야, 나 죽겠어, 나.
오, 좋아.
<laughs> 아, 나 큰일 났네.
<laughs>
얘네랑 또 이따가 싸워야 되는데. 어? 뭐야? 다 끝났나?
그런 것 같은데요?
없나? 오케이, 나이스. 승리!
우후.
아, 나 황금사과 없는데 큰일 났네. <laughs>
다이아 펀치.
야, 저리 가, 저리 안 가!
불닭킥.
가까이 오면 너네.
점프.
안 돼, 안 돼.
팔킥.
오오오, 할킥이라니, 야.
깃털 날리기.
아, 야, <laughs> 이러지 마, 나한테 이러지 마, 뽀글아.
불닭킥.
안 돼. 뽀글이 일로 와. 아, 안 맞았다.
곡괭이.
안 돼, 나 오늘 없단 말이야.
곡괭이.
아, 엔테!
곡괭이.
엔테! 아이씨, 안 맞았어.
깃털 날리기.
안 돼. 일방적으로 당하고 있어. 안 돼.
불닭킥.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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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나무를 사이로.
팔킥이.
아, 할킥이라니. 제발.
곡괭이.
안 돼!
곡괭이.
<laughs> 그렇게 케빈은 힘도 못 쓰고 당해버렸다. <laughs> 아, 야.
당해버렸다.
야, 근데 이거 돈 받으러 가야 되니까. 야, 이 길 있는데 뭐지? 이 길은?
우와.
뭐야, 이게?
어? 뭐야?
나 이런 데 좋아.
나도 이런 거 되게 좋아해. 뭔가 보물이 있을 것만. 어? 뭐야? 야, 이게 뭐야? 어?
전설의 포켓몬.
나니?
<laughs>
뭐지? 전설의 포켓몬이라니. 키자루?
키자루?
얘기 좀 해볼게. 해군 본부로 가줘야겠다, 최케빈. 반항하면 죽음뿐. 아니, 해군 뭐야? 뭐야? 아카이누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똑바로 말해.
저 바지 원수입니다.
바지 원수. <laughs> 아, 야, 이거 그럼 해군본부로 어쩔 수 없이 또 가야 되네. 이 아저씨 따라서. 뽀글아, 이거 어떻게 된 거야? 혹시 아는 거 있어?
어떻게 될 거야?
나도 들은 건 없는데.
아, 그래? 아,
활 좀 치워봐.
야, 일단 그래도 야, 이거 우리 배 타고 가도 되는 거지?
똑바로 말해.
아, 큰일 났네. 야, 그러면 뭐.
형 그때 말했잖아. 나 본부에서 연락 안 준다고.
<laughs> 자, 그러면은 아니, 그럼 돈도 받으면 안 되나? 아, 일단 여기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여기까지 럭키블럭 원피스 해적왕의 길이었습니다. 꺄하!
야하.